안녕하세요, 팬 여러분, 상상응원단입니다.
이번 주 일요일 드디어 우리 상주상무 전사들이 파이널 A 첫 홈경기를 치릅니다.
계속되는 무관중 경기로 집관을 하고 계실 팬 여러분들을 위해 상주상무 랜선 스탬프데이를 실시합니다.
참가자 전원에게는 응원봉, 마스크, 귀여운 상상패밀리 캐릭터 인형이 포함된 엠디 삼 종 세트를 드립니다.
랜선 스탬프데이 베스트 십일에 선정되신 분들에게는 상주상무 유니폼 상의, 트레이닝복 세트, 패딩 조끼, 그리고 팀 백까지 이 모든 걸 다 드립니다.
저희 상상응원단과 함께 상주상무 전사들을 응원하며 즐겁고 안전하게 집관하고 푸짐한 상주상무 엠디 모두 받아가세요.
구월 이십칠일 일요일 오후 네 시 삼십 분 상주상무 대 전북현대 랜선으로 만나요.
안녕!